오일 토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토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장에서는 그 요나단의 그 믿음과 용기를 통한 블레셋과의 그 간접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는 그러한 내용이 전반부 십오 절까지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삼 장에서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그 사울과 함께했던, 사울 왕과 함께했던 백성들이 두려워 떨며, 그리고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며, 그래서 결국 그 사울 왕이 그런 상황을 모면하고자 해서는 안 되는 행동, 즉 제사장이 드려야 될 제사장의 일을 사울 왕이 아, 그 제사를 드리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그러한 내용이 십삼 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십삼 장에서 그 블레셋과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의 어떤 전투력을 비교했죠. 이 군사의 숫자, 그리고 무기의 종류, 이런 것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철공, 즉 대장장이, 철을 다룰 줄 알고 철을 만들어서 칼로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을 다 잡아가거나 죽이거나 해서 이스라엘에는 칼과 창이 없었단 말이에요. 사울과 아들 요나단만이 칼과 창이 있을 정도로. 그리고 나머지는 뭐 삽이나 꽃갱이로. 그게 뭐 상대가 안 되죠. 어떻게 그걸로 전쟁을 하겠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요나단이 갑자기 등장합니다. 십사 장에. 그래서 요나단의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일 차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자, 오늘 한 절씩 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했다. 아버지에게 얘기해봤자 뭐 당연히 안 된다고 할 거니까. 근데 갑자기 요네, 요나단이 뭐 많은 사람도 아니고 자신의 부하 또는 자신의 몸종과도 같은 그 사람 하나를 데리고 블레셋의 군대, 부대로 가자는 거예요. 나와 있진 않으나 하나님의 어떤 그 영에 감동되지 않았을까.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우리가 현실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무모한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분명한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이 절 봅니다. 사울이 기브아 변두리 미그론에 있는 석류나무 아래에 머물렀고 함께한 백성은 육백 명가량이다. 자, 십삼 장에서도 육백 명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울의 육백 명, 다윗의 육백 명 그 이야기를 했는데, 자, 여기서도 육백 명가량이 남아있었고, 삼 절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다. 아히야가 누구냐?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자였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엘리 가문의 그 증손자였고 제사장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엘리 가문은 하나님 앞에 범죄를 했고 가문의 이제 멸망을 하나님 앞에 그 책망을 받게 되고 벌을 받게 되는데, 자, 여기서 일단 아히야라는 제사장이 등장을 해요. 자, 그래서 그 왜 등장하는지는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제사장이 갑자기 등장하는데, 자, 백성은 요나단이 간 줄을 알지 못했다. 아무도 몰랐어요. 뭐 얘기를 안 했으니까. 자, 사 절 봅니다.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건너가려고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보세스와 세네라고 불리는 큰 바위가 있었는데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쪽에서 게바 앞에 일어섰다. 여기서 일어섰다라는 표현은 그 바위가 이렇게 산에 뻗어 있는 거를 표현한 겁니다. 바위가 일어선 것처럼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지형, 형세를 그 이제 표현을 그렇게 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육 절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이방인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백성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실 것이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구원은 이라고 이제 요나단이 고백을 하는데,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게 요나단의 믿음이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구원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의 어떤 그 전쟁, 그 승리를 말하는 거겠죠. 블레셋은 뭐 수만 명, 이스라엘군은 육백 명, 뭐 다 도망가고 또 뭐, 어? 어, 숨고 이랬단 말이에요. 탈영하고. 잽이 안 돼. 거기는 너무 많고 여긴 너무 적어. 누가 봐도 많은 사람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해. 그러나 요나단의 믿음은 여호와의 구원은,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바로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라는 믿음을 요나단은 갖고 있었습니다. 자, 칠 절 봅니다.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이 무기를 든 자, 바울의, 아니, 그 요나단의 몸종과도 같은, 어떻게 보면 보디가드 같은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 요나단의 무기를 들고 다니던. 그런데 앞서 행하십시오. 내가 다 따라가겠다. 그러면서 내가 당신의 마음을 같이하여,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일단 요나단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보여드려요. 응? 하나님의 구원은, 전쟁은, 하나님의 승리하게 하시는 것은 사람의 많고 적음, 사람에 따라 결정되는 게 아니다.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런 믿음을 보여드렸고, 무기를 든 사람의 또한 믿음과 헌신과 순종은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해서 앞서 가십시오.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뒤따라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무기를 든 자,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의 무기 든 자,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인데 성령의 검이라고 그랬으니까 말씀이, 그 성령의 말씀의 검을 든, 무기를 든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이 무기 든, 요나단의 무기 든 자가 오늘 보여주고 있는 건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내가 따라갈 테니 앞서 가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자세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서가십시오. 예수님이 앞서가십시오. 내가 뒤쫓아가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아무 생각 없이 딴 마음으로 딴 생각 품고 뒤쫓아가는 게 아니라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내가 뒤따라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예수님과 동일한 마음을 품고 뒤쫓아가는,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교회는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동일한 마음을 같이 해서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자기 마음, 자기 생각대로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마음을 같이 하여 뒤따라는 따라오는 사람들도 있고, 담임 목사님은 담임 목사님대로, 나는 나대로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라기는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요나단의 무기를 든 자의 고백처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무기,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로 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하여 예수님과 마음을 같이하여 뒤따르는 그러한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봅니다. 팔 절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여러분, 전쟁을 할 때 몰래 침입해서 죽여야지 나를 이렇게 보이라고. 그럼 나 죽이라는 소리요? 나 잡으라는 소리 아니에요? 그런데 요나단은 이 전쟁이, 그리고 자신의 이 블레셋을 치러가는 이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아주 확신했어요. 그들에게 우리를 나타낼 거다. 자신감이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어요. 이러한 두려움 없음이 어디서 왔겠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서 왔어요. 구 절을 봅니다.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 우리에게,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가는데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될 것이다. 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요나단의 모습을 볼, 볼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보여졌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네, 일로 와라, 올라와라. 그러면 아, 하나님이 블레셋을 우리 손에 붙이셨다라는 표징으로 알고, 응답으로 알고 우리가 올라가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사기의 그 사사기 육 장에 보면 기드온 선지자가 하나님의 그 미디안과의 전쟁을 하기에 앞서서 표징을 구했던 것처럼 요나단도 표징을 구해요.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거예요. 음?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이게 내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사실. 그럴 때 감동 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나님의 표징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할 줄 믿습니다. 이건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기를 원하는 요나단의 믿음이요, 그리고 방법이었습니다. 십일 절을 봅니다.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임에 이제 보여졌어요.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조롱하는 거예요. 구멍에서 꼭 쥐새끼가 구멍에서 나오는 것처럼 조롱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말합니다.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나님이 요나단과 그 무기 든 자에게 블레셋 사람을 붙이셨어요. 표징이 임했어요. 그들이 올라오라 얘기를 해요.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라고 하면서 조롱하면서 놀려요. 니네 올라와 봐 이러면서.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다 라고 확신하고 올라갑니다. 십삼 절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다. 요나단 앞에서 엎드려졌다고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의 전적인 그 권능, 하나, 요나단의 믿음을 통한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을 보고 다 엎드려져요. 모르겠어요, 이유는. 그 눈과 그 얼굴에서, 그 용맹함에서 그 기가 눌렸는지 모르겠는데 다 꼬꾸라집니다. 그러자 무기를 든 자가 뒤에 오면서 다 찔러 죽여요. 십사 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가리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이십 명가량을 쳐 죽입니다. 그러자 십오 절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골포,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블레셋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이 떨었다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에서는 이걸 패닉이 됐다. 패닉이 됐어요. 극심한 공포와 두려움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 뭐 할 수가 없는 상태.
굳어져 버리는 상태, 패닉이 됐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땅도 진동했다. 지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지진이 일어나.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셨어요. 누구 때문에요? 뭐 때문에요? 요나단의 믿음 때문에. 나아가 요나단의 무기를 든 자의 믿음과 순종 때문에. 아까 앞에서 제가 그 아히야라는 그 제사장이 갑자기 나온 걸 말씀을 드렸는데, 자, 사울이 왜 제사장을 곁에 뒀을까요? 여러분, 당시의 제사장은 하나님의 성소를 지켜야 됐어요. 그런데 제사장을 대동을 했어요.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온전히 하지 않고 있는 것이고, 사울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언약궤만 있으면 승리하는 줄 알고 무슨 부적처럼 동일한 실수를 범하고 있어요. 이제 그 뒤에 보면 사울이 십사 장 뒤에 보면 하나님의 언약궤, 궤를 가져오라는 장면이 나와요. 그 앞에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수를 똑같이 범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결국 대제사장을 사울이 대동한 것은 사울이 사무엘의 도움을 더 이상 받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듣지를 못하자 성소에 있어야 할 대제사장을 데려온 거예요. 불안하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교훈받을 수 있느냐. 여러분, 사울이 본질을 잃어버렸어요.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졌어요. 본질은 그건데. 그러자 사람들이 볼 때 선지자 사무엘도 없고 사사 사무엘도 없고, 근데 전쟁 나가는데 사무엘이 없으니 그래도 사람들이 볼 때 백성들에게 어떤 위험을 주려면 대제사장 그리고 언약궤, 이걸 생각한 거예요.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형식적이고 종교적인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면, 본질은 뭐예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이게 어그러지고 잘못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형식적인 것과 종교적인 것에 치중해요. 본질은 뭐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말씀과 나와의 관계.
그런데 왜 옷은 이런 걸 입었니? 교회 올 땐 이래야 되는데부터 시작해가지고 형식적이고 종교적인 부분에 집착하게 됩니다. 누구처럼? 사울왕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나단의 믿음, 무기를 든 자의 그 믿음과 순종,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하나님의 전적인 개입으로 블레셋과의 일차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장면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무기를 든 자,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든 자들입니다. 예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뒤를 따르되 요나단의 무기를 든 자처럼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주님 따라, 주님 가신 길을 주님 따라가는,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순종하며 이 세상의 삶을 허락하신 시간을 살아가는, 그리하여 그 믿음과 순종 때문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경험했던 요나단과 그의 무기 든 자처럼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순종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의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개입하심으로 승리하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나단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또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는 얼토당토하는 행동을 합니다. 자신의 몸종만 데리고 블레셋 군대를 치러 갑니다. 그러나 요나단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없는 것이 있었으니 하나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순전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기를 든 자 또한 마음을 같이하여 동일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요나단과 마음을 같이하여 그 뒤를 따르겠다고 순종하는 그 무기를 든 자와 요나단의 그 믿음이 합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셨고 하나님의 뜻을 움직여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승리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교훈받았습니다. 아버지, 요나단과 같은 믿음, 무기를 든 자와 같은 믿음과 순종이 바로 저에게, 저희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가 경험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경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천국 백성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